오늘 신진서의 29연승 도전판, 네, 장고판에서 신민준 선수와 만났습니다. 요 대결 한번 하이라이트 한번 볼게요. 예. 이거는 사실 하이라이트로 사실 하기가 너무 어려울 정도의 바둑 내용인데요. 그래도 한 번은 짚어보죠. 초반은 무난한 흐름이었고요. 이곳에서 이제 싸움이 벌어지는데 이 바둑이 신진서 선수가 결국 여기서 착각을 하면서 단 한 번도 유리했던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끊어서 늘었을 때 요 젖히고 호구 치는 수를 딱 바로 뒀는데 여기서 착각한 게 뭐냐면 백은 이어주거나 또는 여기 막는 거 두 가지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막으면 끊어서 살아가면 되고 이으면 여길 둬서 중앙으로 탈출하면 되고, 이게 이제 신진서 선수의 생각이었는데 여기서 신민준의 이 먼저 치받는 수를 잊어버린 거예요. 이거를. 예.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더니 신진서가 수를 착각을 하네요. 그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착각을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하필 오늘 이 결정전 장면에 나왔을까요? 예. 이거를 두고 막아가니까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실전에도 그대로 나오는데요. 여기를 한 번 더 밀고 막는 수가 있었습니다. 거의 완전히 걸려들었어요. 초반에. 예. 망해버렸다고 봐야죠, 이거는. 그래서 실전에 결국은 패가 났는데 패가 날 수밖에 없었죠. 근데 이건 망했죠, 사실. 여기서 신민준 선수가 이것만 잡았어도 흑이 엄청 괴롭습니다, 지금. 이거 따낼 때 그냥 다른 데 두 번만 연타해도 이건 백이 압도적으로 좋아요. 자, 근데 이렇게 흘러갔으면 바둑이 좀 재미는 없었겠죠. 자, 여기서 신민준은 이거를 붙입니다. 예, 붙여서 바둑이 <laughs> 갑자기 따내니까 이걸 젖히고 이걸 밀어가면서 엄청 복잡해집니다. 사실 이때도 치받고 뒀으면 치받고 백이 흑이 이걸 돌리고 패를 따내고 잇고 뭐 이런 식으로 단수 치고 뒀으면 여전히 바둑은 백이 좋거든요. 백이 좋은데 요 창고도도. 자, 그런데 신민준은 계속 어려운 길을 가요. 여기를 막아서 젖히고 이거 젖히고 따내고. 그런데 이제 이 모양에서 어려운 길을 뒀는데 결국 이제 여기서 그 서로의 이제 타협이 되는데요. 요거는 좀 더 검토를 해봐야겠지만 저는 여기서 흑이 이거를 끊어 잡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끊어 잡는 게. 예, 끊어 잡고 끊어 잡았으면 이거를 젖히거나 하게 되면 그때 이걸 단수치고 나가든가 아니면 다시 따내던가 살려주더라도.
저는 이 그림이 좀 더 흑에게 가능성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뭐 단수를 쳐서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건 좀 더 연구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전에 뭐냐면 여기를 붙였거든요. 근데 붙이니까 이렇게 되니까 단순해졌어요. 중앙을 끊으니까 이 바꿔치기가 되는 형태가 됐습니다. 이걸 끊으니까 여기를 어딘가를 두면 결국은 백이 패를 걸고 패감을 쓰면 패를 받을 수가 없거든요. 이런 걸 쓰면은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바꿔치기는 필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도 중앙으로 단수를 쳤고 귀를 잡고 이렇게 바꿔치기가 됐는데 최악은 아니지만 이걸로도 이미 백이 꽤 좋은 것 같습니다. 바둑이. 오늘 신민준 선수가 신진서 선수의 대국입니다. 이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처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처리가 됐고, 자, 그러니까 이제 걸쳐갔는데, 아, 여기서부터 신민준의 진짜 어떻게 보면 그 완급 조절이 엄청났던 것 같아요. 그동안에 사실 신민준 선수가 18번을 지는 동안에 좋은 바둑도 수도 없이 역전패를 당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렇지 않았어요. 강약 조절이 오늘 완급 조절이 완벽했습니다. 이거 뛰어들어서 뭔가 승부를 걸어가는 줄 알았더니 다시 이쪽을 두어서 <clears throat> 다시 마무리를 했고요. 흑이 지켜가니까 또 뛰어들고, 자, 반발을 하니까 뭐 살리는 게 아니에요. 또 다시 침착하게 봤습니다. 예, 이거 참 하이라이트예요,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이런 거 잡아도 젖혀 있는 것만으로 내가 좋다. 예, 이 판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진서도 버텼죠. 근데 이걸 다시 이제는 막고 이렇게 살리고 나오니까 더 이상 잡으러 갈 수가 없죠. 이 틀어 막아버리면 흑이 거꾸로 죽으니까. 결국은 이렇게 타협이 됐는데 이렇게 돼서는 백이 완전히 제가 보기엔 이 순간이 제가 보기엔 이 바둑에서 가장 크게 격차가 난 순간이 아닌가 싶어요. 이 백이 연결이 되면서 이 중앙 쪽이 걱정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 순간에는 제가 보기엔 신민준 선수도 오늘은 이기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바로 이 장면에서. 예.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때부터 이제 신진서의 정말 무서울 정도의 흔들기가 나오는데요. 아, 좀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저는 야, 이렇게 되면 이거 괜찮나? 백이 이렇게 당해도 되나? 하고 생각했는데 신진서 선수가 형세를 정확하게 보고 있네요. 자, 이 순간이 신진서 선수를 이긴, 그러니까 신진서의 연승행진을 막은 이 신민준의 탁월한 판단이 여기서 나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집으로 크다고 여기를 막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으면 흑이 중앙을 늘고 중앙이 이렇게 지워져 버리는 바둑이 됐으면요.
이 바둑 장담 못합니다. 예, 장담 못하는데 여기서 신민준의 정말 신의 판단력이에요. 신파고. 예, 오늘 진짜 신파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절에 여기를 단수치고 중앙을 정리한 것이 이 바둑을 이기게 된, 예, 원동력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게 대단한 판단력이라고 봐요. 이거를 이어주면 이쪽을 띄어서 이제 집이 나니까 신진서도 버텼죠? 근데 한 점을 따내는 게 선수고요. 이건 선수가 되는 이유가 이거 있는 게 선수니까 너무 크죠. 예, 그러니까 이걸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아, 여기서 <laughs> 예, 이거 진짜 이적의 한 수라고 해야 되나요? 야, 여기서 이걸 당연히 끊을 줄 알았는데, 근데 끊으면 이제 뭔가 흑이 뭐 좀 이런 식으로 뭐 둔다거나 이제 하니까 이게 확실하지 않다고 보고 신민준이 둔 수가 어디냐면, 야, 이 수. 이게 몇 번째 수죠? 124번째 수인데요. 이 수는 제가 보기에는 진짜 역사에 남을 수입니다. 예. 신진서 선수가 귀가 빨개졌는지 안 빨개졌는지는 확인은 못 해봤지만, 아, 이 수. 그러니까 끊는 것과 여기 들여다보는 거를 맛보기로 한 겁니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신진서도 계속 버티는데, 신진서의 버팀도 대단해요. 근데 신민준이 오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확실하게 형세를 알고 있었어요. 확실하게. 엄청 버티죠, 지금. 네, 사실은 이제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제가 보면 밀어서 지켜두는 게 정수인데, 이걸로는 어차피 못 이긴다고 보고서, 네, 이렇게 붙여가 승부를 거는데, 이 치중 가서, 자, 이걸로는 이제 거의 흑이 대마가, 예, 이거는 너무 위험해졌죠. 이쪽 쭉 해놓고, 아, 늘어서, 완벽합니다. 실전에 보면은 이걸 두고 날일자까지. 흑이 뭐 실전에도 나오지만은 여기서 이제 이걸 끊어주면은 유일하게 이게 백이 걸리는 거거든요. 끊을 때 단수 치면 이어서 이 세 점을 살려야 되는데 여길 끊고 이제 이쪽을 끊어서 이게 유일하게 흑이 해볼 수 있는 유일한 그 비빌 수 있는 곳인데, 여기서 이쪽을 늘어서 두는 게, 예, 늘어서 두는 게 결정타입니다. 여기 이제 이어도 일로 늘게 되면 이 두 점을 잡아도, 예, 집이 여기가 후수한 집이라서 다 죽었어요. 자, 마지막에만 수순을 보시면 밀어놓고 젖히니까 여길 찌르니까 이어서 결국은 이 장면에서 신진서 선수가 돌을 던졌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뭐 마지막에 끝까지 보면은 여기 나와서 끊는 거는요, 백이 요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걸로 두 점이 죽어요. 그냥. 예, 막아서 죽기 때문에 안 돼요. 여기 장문이 됩니다. 이 수로. 그래서 나와서 끊는 것도 안 됐고요.
여기도 역시 계속 말씀드립니다만은 뭐 이어도 늘어서 그만이고 여기 나와서 끊어도 그냥 단수치고 지켜서 아무것도 안 되죠. 예, 더 이상은 둘 수 없어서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돌을 던졌습니다. 자, 여러분, 이걸로 물가정보팀이 3대 0으로 챔피언 결정전 3차전을 완봉승으로 가져갑니다. 이걸로 2019-2020 KB 바둑리그 최종 우승은 물가정보팀이 차지하게 됐고요. 물가정보팀은 정규리그 우승에 통합 우승까지 차지를 합니다. 3대 0의 승부는 진짜 예상 못했는데 3대 0 승부가 났고요. 그리고 신진서 구단이 2019년도 12월 달부터죠. 무려 지금 한 4개월간 이어졌던 연승 행진이 28연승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신진서의 연승을 막은 것은 다른 기사도 아닌 입단 동기 신민준 선수였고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요. 신민준 선수한테 신진서 선수가 진 다음에, KBS 바둑왕전에서 진 다음에 그 다음부터 28연승을 한 거예요. 그 다음부터 신민준한테 지고 28연승 하고 다시 마지막에 다시 신민준 선수한테 진 겁니다. 예. 재밌죠? 이세돌 선수도 그랬어요. 이세돌 선수도 조한승 선수에게 지는 이후로 32연승을 한 다음에 다시 조한승 선수에게 져서 연승 행진이 끝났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어요. 역시 입단 동기, 라이벌인 거를 오늘 증명한 것 같고요. 자, 오늘 물가정보팀이 우승, 그리고 신진서 구단의 연승 행진이 끝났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